안녕하십니까. 한국남동발전 정준영입니다. 저도 최현우 차장님의 바톤을 이어받아서 빠르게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력 에이아이 포럼에서 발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앞서 서부발전 최현우 차장님께서 잘, 잘 발표해 주셨는데 발전사들이 하는 일들이 거의 대동소이합니다. 그래서 금일 포럼에 많은 정보를 드리고자 사전에 최현우 차장님 통화를 하긴 했습니다. 어떤 걸 발표할지 좀 조율을 한정된 시간 동안 많은 정보를 드리기 위해 중복되는 내용은 최소화하고 차별화된 내용 중심으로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발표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간략하게 회사 소개를 드리면 한국남동발전은 이천일 년 전력산업구조 개편에 따라 한전에서 분사된 발전회사입니다. 설비 용량은 십 기가와트 수준이고 전국 전력 공급의 칠 퍼센트 정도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본사는 경남 진주에 위치하고 있고요. 에스피씨를 포함하여 일곱 개 사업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는데 백 년 넘게 일하던 방식을 에이아이로 전환한다는 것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희 회사는 그 디지털 기술을 적용한 그 발전소 설비 운영 기술을 과거부터 현재까지 지속적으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흔히 알앤디는 미래를 위한 투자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과거부터 이렇게 해왔던 노력들이 현재 디지털 전환이 중요시되는 오늘날에, 아, 현재 좀 꽃을 피우게, 피우게 된 것 같습니다. 인간이 개발한 기술에는 자연을 모사한 게 많습니다. 카메라 렌즈는 우리 눈과 비슷하고요. 로봇팔은 우리 관절을 많이 닮았습니다. 어쩌면 그동안 우리는 인간을 만들기 위해 노력한 게 아닌가 싶은데 이 기술의 끝은 무엇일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금일 포럼의 주제이기도 하고 앞서 말씀드린 김대일, 김대일 차장님의 그 머릿속에 있는 두뇌를 생각하는 방식을 시스템화할 수 있는 인공지능이 이 자연을 모사한 기술의 끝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기술은 앞서서 안성원 실장님께서 잘 설명해 주셨는데 그 최근 생성형 에이아이가, 인공지능에서도 생성형 에이아이가 화두입니다. 그리고 앞서서 뭐 같은 자료긴 한데 가트너에서 하이프 사이클을 통해 생성형 에이아이가 성공 또는 실패의 갈림길에 놓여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혹자는 생성형 에이아이가 사람들의 관심과 투자가 급격하게 줄어드는 그 환멸의 골짜기에 빠질 수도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세계는 생성형 에이아이에 좀 확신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글로벌 주요 기업들은 디지털 시대의 주권을 지키기 위해 sovereign 에이아이에 집중하고 있는데요. 지난주에 이제 파리 올림픽이 성황리에 폐막을 했습니다. 프랑스의 경우는 자국의 그 언어인 불어와 문화를 지키기 위해 그 자국 회사인 미스트랄 에이아이가 그 sovereign 에이아이 개발에 주력을 하고 있고요. 우리나라의 경우는 네이버가 앞장서고 있습니다. 이렇게 sovereign 에이아이에 집중하는 이유는 기존에 만들어진 엠에스나 그 메타가 주도하고 있는 오픈, 아, 생성형 에이아이 시장이 그 영어권에 영어를 사용하는 그 영어권 중심으로 개발되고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소외받을 수 있는 언어나 문화의 그 자주성을 지키기 위해 sovereign 에이아이에 집중하는 것 같습니다. 올해 우리나라는 오월에 서울 에이아이 포럼을 개최하는 등 어, 인공지능 초일류 강국으로 도약하기 위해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이러한 정부 정책에 이바지하고 기술을 선도하기 위해 이천이십 년 코엔 디지털 전환 중장기 로드맵을 수립하였습니다. 특히 올해는 디지털 플랫폼 정부의 비전과 목표에 맞춰 추진 전략을 재수립하였는데요. 오늘 그런 추진 전략 중에 크게 생성형 에이아이 생태계 조성과 아, 에이아이 생태계 조성과 디지털 트윈에 대해서 좀 집중적으로, 중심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올해 초 저희 회사는 업무 전반의 에이아이 일상화를 위해 에이아이 생태계 조성 계획을 수립하였습니다. 생태계는 총 세 가지 요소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하나씩 설명을 드리면, 먼저 그 생태계의 기반이 되는 거버넌스는 그 규정과 조직, 협업으로 설명될 수 있습니다. 규정에는 이제 윤리 기준이 있고요. 조직은 이러한 생성형, 아, 저 생태계, 에이아이 생태계가 저희 회사에 뿌리 내릴 수 있도록 그 역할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협업은 저희가 아무래도 그 에이아이에 대한 전문성이 부족하기 때문에 강소기업 또는 연구소와 협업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생태계의 한 기둥을 차지하는 기술입니다. 기술은 신규 사업, 개선 사업, 강화 사업으로 어, 나눠볼 수 있는데요. 먼저 신규 사업입니다. 앞서 서, 서부 발전에서도 착수했다시피 생성형, 어, 사내 생성형 에이아이 개발에 저희 회사도 올해 착수를 하였습니다. 기술은 총 삼 단계로 개발될 예정이고요. 일 단계는 그 앞서 말씀드린 그 챗 지피티를 이제 사내 버전을 만드는 겁니다. 그 이유는 할리, hallucination이나 이런 그런 환각 현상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저희 회사에 특화된 그 지피티를 만드는 거고요. 그 다음 단계로는 저희 회사가 잘하고 있는 업무에 좀 특화된 시스템을 개발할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궁극적으로는 초개인화 시대에 맞춰서 개인 앱을 개발하는 게 최종 목표입니다.
이것은 이제 구축된 생성형 에이아이의 그 사용자 화면을 예시로 드린 건데, 사용자의 좀 편의성을 위해서 그 기능별로 좀 앱 형태로 좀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사용자들이 좀 더 쉽게 사용할 수 있게 인터페이스를 구성할 계획입니다. 다음으로 어, 디지털 트윈에 대해서 발표드리겠습니다. 저희 회사는 이천이십일 년 국내 최초로 운영 발전소를 대상으로 영흥 오육호기의 디지털 트윈을 구축하였습니다. 작년에는 이 분야를 신재생 분야까지 넓혀서 풍력 발전단지 디지털 트윈을 구축하였고요. 올해는 신규 건설하는 엘엔지 복합 발전소의 그 디지털 트윈 확대 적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결과적으로 이제 운영, 건설부터 운영까지, 그리고 화력에서 신재생까지 디지털 트윈 기술을 선도하고자 합니다. 이러한 디지털 트윈이, 어, 디지털 트윈에 대해서 뭐 잘 아시겠지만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가상의 현실과 동일한 발전소를 만들어 놓고 현실에서 할 수 없는 다양한 시뮬레이션을 할 수 있는 그런 가상 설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가상의 디지털 트윈이 구축되다 보니 저희가 과거에 운영하고 있었던 시스템들을 다 디지털 트윈 속으로 연계를 시켰습니다. 이로써 디지털 트윈에 접속하면은 모든 것을 한 곳에서 처리할 수 있게 올인원 플랫폼으로 만들었습니다. 타사에서 뭐 남부발전소 디지털 트윈을 하고 있고요. 많은 기업이 디지털 트윈을 하고 있는데, 좀 차별성이라고 하면은 기존의 디지털 트윈은 자기 자리에서만 시대, 시스템에 접속해서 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작년에 태블릿 피씨 기반으로 환경을 개선하여 현장에서 이게 돌아다니면서 관련 설비의 뭐 정비 이력이나 뭐 도면이나 이런 걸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게 환경을 좀 개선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협업 로봇이, 로봇이 있는데요. 발전소는 아시다시피 이십사 시간 동안 운영됩니다. 그러다 보니 이십사 시간 동안 감시가 필요한 곳이 있고, 회전기기 또는 저고압기기 등 좀 작업하기 위험한 곳이 있습니다. 이러한 설비들은 뭐 매뉴얼에 따라 안정적으로 운영될 수도 있지만 인적 실수를 예방하기 위해 위험한 곳 또는 이십사 시간 감시가 필요한 곳에 로봇을 투입하여 안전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그 생태계의 요소인 이제 인재인데요. 결국 이러한 생태계가 지속적으로 유지되기 위해선 사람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 작년부터 저희 사내 전문가를 선발하여 이천삼십 년까지 이백 명을 목표로 그 기존에 갖고 있었던 디-, 발전소 지식과 아이씨티 지식을 융합하여 융합형 인재를, 어, 육성하고 있습니다. 이는 이제 정부 국정과제와도 일맥상통합니다.
마지막 페이지입니다. 결론을 정리해 봤는데요. 이러한 에이아이 생태계 조성을 하는데 그 발전사의 역할은 이제 다음과 같습니다. 앞서서 설명드린 내용의 요약본이고요. 그리고 끝으로 오늘 발전, 어, 오늘 발표한 기업들 모두 에이아이 생태계 조성을 위해 그 최선을 다하고 있는 기업들이 많이 오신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자리가 전력산업의 에이아이 기술의 발달, 발전이 될 수 있는 그 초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